오늘은 열왕기상 십육 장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의 종류가 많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 도덕과 윤리적인 인간이 생각하는 죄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죄가 어떻게 다른지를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장이 열왕기상 십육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에 대해서 오늘 이스라엘 왕들을 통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이런 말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그 후손들의 누가 아, 이런 악한 행동을 했고, 여로보암의 죄로 말미암아 이런 왕들이 이런 악한 죄를 저질렀고, 원인은 항상 여로보암의 죄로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왕들의 네, 타락과 심판의 그 원인이 여로보암의 죄에 대한 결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여로보암 이후에 바사 왕이 여로보암의 가문을 쓸어버리는 이유도 여로보암과 같은 길을 걸었고, 또 바사 왕도 여로보암을, 여로보암이 잘못된 길을 갔기 때문에 바사 왕도 여로보암을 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바사는 하나님이 세우신 여로보암을 배신하고 쿠데타를 일으킨 죄까지도 더해졌습니다. 바사의 아들 엘리는 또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죽음을 당합니다. 또 시므리가 엘리야와 엘리, 엘, 엘라와 그에 속한 모든 가문을, 가문의 사람들을 또 죽입니다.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관계죠. 시므리는 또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칠 일 만에 군사령관인 오므리 장군에 의해서 또 죽임을 당합니다. 시므리는 자신이 머무르고 있는 성에 성이 함락, 함락될 것을 알고 왕궁에 불을 지르고 자살을 해서 죽습니다. 그 이후에 디므리라는 사람과 아, 군, 아까 얘기했던 군, 군대 장관 오므리라는 장군 둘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둘로 가, 갈라서 나누어서 통치를 합니다. 그랬다가 오므리 장군을 따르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쪽에 있던 디므리, 디므리를 오므리 장군이 죽이고 또 오므리가 왕이 됩니다. 힘과 권력의 세상이죠. 다수결에 의해서, 힘에 의해서, 권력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오므리는 지금까지 어떤 왕들보다 더 악했다라고 이십오 절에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또 오므리의 아들 아합 왕이 등장합니다. 이 아합 왕은 어, 이전의 왕들보다 더 심한 악한 행동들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왕들보다 가장 최고의 악한 행동들을 했다. 이렇게 줄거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데 간단하게 표현하면 그 바사부터 시작해서 바사가 여로보암 가문을 싹쓸이 죽였을 때, 쿠데타를 일으키고 죽였을 때, 또 뒤에 등장해서 죽이고, 또 뒤에서 쿠데타 일어나서 죽이고, 또 뒤에서 쿠데타 일어나서 죽이고, 계속 이런 식의 반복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토록 이스라엘 왕들의 죄에 대해서 나열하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이전의 왕들보다 더 악한 왕이라고 표현하고 계실까? 그 악한 왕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사왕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사왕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 이 절에 티끌에서 이끌어내서 내가 통치자로 삼았는데 여로보암과 같은 똑같은 길을 걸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티끌에서 이끌어냈다. 아무것도 아닌 자를 왕까지 만들었다. 사실 바사왕도 그렇게 한 것이 했지만 그거보다 저, 더 전에 누구부터 그렇게 했죠? 여로보암도 사실은 솔로몬과 다윗과 솔로몬의 가문에서 여로보암이 티끌만도 못한 아무것도 아닌 에브라임 출신의 한 병사를 세워서 열 개 지파나 되는 왕의 왕으로 만들고, 솔로몬의 후손인 르호보암은 어, 유다 한 개 지파만 남기고, 이렇게 갑자기 여로보암에게 많은 통치권과 많은 권한을 주었는데 똑바로 행동을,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똑바로 행동을 못한 거죠. 바사왕도 똑같이 그랬다는 얘기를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가문이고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는데 잇사갈의 가문인 바사가 여로보암을 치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왕이 되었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요거 간단하게 표현하면 티끌이 티끌을 죽였다. 아무것도 아닌 그 가문의 사람이 또 아무것도 아닌 가문의 사, 더 아무것도 아닌 가문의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죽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또 바사의 아들 엘라에게는 시므리가 나타나서 쿠데타로 왕권을 또 빼앗습니다. 시므리는 또 군대 장관 오므리에게서 쿠데타로 정권을 또 빼앗고 빼앗기고, 오므리는 다행히 다른 사람에게 정권이 빼앗기지 않은 채로 아들 아합에게 왕위를 물려줄 수는 있었지만 그게 오히려 더 나쁜 결과를 가져와서 아합 왕, 차라리 다른 사람에게 물려줬으면 덜 악한 왕이 등장했을 텐데 아들에게 물려줘서 아마, 아, 아마가 아니라 아주 이스라엘 역사상의 가장 악한 왕을 등장시키고야 만 거죠. 악한 왕. 하나님 말하시는 악한 왕은 어떤 왕을 말할까요? 악한 왕이라면 나라를 통치했을 때 어떻게 백성들을 통치를 했을까요? 그러, 어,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여로보암은 이십이 년을 통치를 했어요. 나답은 이 년을 통치했고 바사는 이십사 년, 엘라는 이 년, 시므리는 칠 일밖에 칠 일 천하를 만들었고 오므리 왕은 십이 년을 다스렸고 아합 왕은 이십이 년을 다스렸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솔로몬과 다윗 시대를 보면 하나님이 축복할수록 많은 시간 동안 오래 다스렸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사사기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그 대목대로 이어서 생각을 한다면 여로보암이나 바아사왕이나 아합왕, 뭐 오므리왕도 이십이 년, 이십사 년, 십이 년씩 이렇게 다스렸어요. 가장 악한 왕인데 아합왕인 왕이 이십이 년이나 다스렸어요. 하나님이 만약에 정말 하나님 입장에서 악한 왕이라고 생각하면 시므리처럼 칠 년, 칠, 칠 일만 딱 통치시키고 끝내든가 더 좋은 왕으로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 통치할 만큼 충분한 그런 시간을 하나님이 뒀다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악의 기준으로 보면 악한 왕일수록 짧은 시간만 왕권을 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생각해야 되잖아요. 근데 정확히 비례하지는 않지만 의외로 악한 왕일수록 통치기간이 길었어요. 그럼 어떤 기준으로 악한, 하나님이 보실 때 악한 왕이라고 생각해야 될까요? 여로보암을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 되었던 가장 큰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로 내려갈까 봐. 예루살렘만 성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성전, 산당을 그 주변에 많이 세웠습니다. 좀 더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요. 악한 왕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어, 악한 왕이라면 백성들에게 못된 통치를 하고 뭐 백성들을 함부로 하고, 이게 악한 왕이라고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백성들에게 굉장히 굉장히 편리하고 쉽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오히려 백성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왕이었다고요. 자, 제가 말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악한 왕에 대한 이야기를, 증거를 제가 대볼게요. 이 절에 보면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가장 큰 이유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이런 말이 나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자, 계속해서 이만, 이만큼이나 한 장에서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어떻게 해요? 너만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범죄를 하게 하여. 너만 잘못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었다. 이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큰 죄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신이 지은 왕에 대한 죄의 결과를 말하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시각으로 봐야 돼요. 다시 자신이 지은 죄, 그 죄에 대한 얘기보다 더 큰 시각으로 바라봐야 돼요. 지난주에도 설명했듯이 하나님께서 그토록 사랑했던 다윗의 개인적인 죄가 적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사랑 다윗, 내 사랑 다윗, 그토록 사랑했던 다윗의 개인적인 죄가 적지 않았는데도 왜 그랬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다윗은 남다른 가치관과 대우를 하고 있음을 성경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어요. 단순히 타인에 대한 배려를 잘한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도덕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도덕과 윤리로 말하면 안 됩니다. 이 절에 하나님께서 노엽게 하셨다. 노엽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전, 짓게 한 것에 대해서 노여웠다라고 표, 표현을 하십니다. 표준새 번역에는 그 죄 때문에 내가 내 분노를 사는구나라고 아주 통탄해 하십니다. 분명히 여로보암은요, 백성들을 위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편하고 쉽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산당을 만들고 가까운 곳에 제사장을 레위 지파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쉽게 쉽게 조달할 수 있도록 해줬다고 해요. 백성들을 위해서. 근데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죄를 짓게 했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세요. 쿠데타를 일으킨 왕들도 전부 전 왕들의 잘못이 잘못된 왕이라고, 잘못된 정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분노하여서 바로잡기 위해서 전 왕들을 제거하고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특히 십팔 절에 시므리가 오므리에 의해서 성이 포위되었을 때 자신의 왕궁을 불태우고 거기 뛰어들어서 자살한 행동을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의 평가는 십구 절에 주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에게 죄를 짓게 했다라고 말씀하신데, 자 보세요. 만약에 왕궁을 불태, 불태우지 않고 자살을 하지 않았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자신만 죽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성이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자신이 깔끔하게 자기만 싹 죽었으니까 얼마나 깔끔해요. 다른 사람 죽이지 않고. 그러면 도덕과 윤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다른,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얘기해요? 이스라엘에게 죄를 짓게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타인에 대한 배려나 도움, 긍휼 같은 것, 이런 것으로 신앙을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제가 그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지만 신앙의 결과가 타인에 대한 배려와 용서와 손해보험과 사랑일 수는 있어요. 그게 결과물로는 드러나야지만 그렇게 사랑을 통해서 마치 천주교가 말하듯이 그런 도덕적인 행위를 통해서 신앙을 변화시키거나 바꿔낼 수는 없어요. 어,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죄를 짓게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신앙생활은 제가 어, 래서 에베네셀 한인교회에 있을 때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신앙, 기독교의 신앙은 대신이다. 대신이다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거든요. 이 대신이라는 이미지가 신앙, 기독교 신앙의 대표 이미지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게 하셔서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왕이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동물들과 모든 것들에게 이름을 짓게 했잖아요. 물론 우리는 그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왕이 되었죠. 모세와 노아와 엘리야와 다윗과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알려주는 일들을 하게 하셨어요. 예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결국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계속 활동하셨느냐? 아니요. 예수님은 올라가시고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셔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사도들 통해서 이방인인 우리에게 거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는 일을 대신하게 하고 계시잖아요. 또 우리는 지금도 작은 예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대신하는 하나님의 대신자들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신앙의 대표적인 이미지라고요. 이스라엘에게 죄를 짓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마음과 일하심에 반하는 결정적인 죄입니다. 어떤 죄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을 대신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마음은 있었을 거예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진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는 일이 어떤 건지는 몰랐어요. 자신들의 목적 때문에 자신들의 생각과 뜻대로 마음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바알 왕은, 아, 이세벨 왕은 아세라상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신의 자존심을 위해서 어차피 죽을 거 왕궁에 불을 지르고 깨끗하게 죽는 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나 하나만 희생하면 된다는 생각을 했을지 몰라요. 얼마나 깔끔해요. 이게 다른 사람들을 향한 도덕적인 배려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긍휼과 희생과 배려와 그러니까 다르다고요. 그 의미가 전혀 달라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은 두 달란트로 사마리아 산을 사서 도성을 세우고 나라를 키워보려고 애썼던 오므리 왕을 한번 생각해보자. 삼십이 절에 보니까 시돈 사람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서 사마리아에 바알 신전을 세우고 시돈과 이스라엘 모두에게 바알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있는 배려를 했던 아합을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생각하듯이 바알 신전을 세우고 사마리아 도성을 세우는 정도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깃발을 세워서 점을 보고 다른 종교를 믿으면서 그들 앞에 절하는 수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쉽게 이해해서는 안 돼요. 악을 행했던 모든 왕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착각하면서 최소한 그런 핑계를 대면서 일들을 했던 거예요. 아세라성을 세우고 바알신을 세우고 사마리아 도성을 세우고 깔끔하게 죽었고 이런 일들은요, 마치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고 착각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끌고 갔던 거예요. 하나님을 대신하지는 못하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 는 하나님을 대신한 삶이란 건요, 오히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자신을 보여준 거예요. 자신이 잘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세운 건요, 그 당시에 가장 핫하고 세련되고 기막힌 프로그램이 바알이었어요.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바알 신상하면 세련된 거거든요. 야, 이 바알 신상을 성전이나 산당 안에 세워서 하나님을 섬기자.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모세 시대에 아론은 어떻게 했다고요? 금송아지를 세워서, 자, 이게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금송아지라고 하면은 어디 깃발 세워놓은 게 아니라 하나님인데, 하나님인데 눈으로 보여주는 거야. 이, 이걸 얘기하고 있다고요. 교회를 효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모이게 할 수 있는 아세라 목상학교, 이거 만든 거예요. 바알 성경 세미나, 사마리아 치유학교, 이런 걸 세운 거라고요. 그래서 이 그 모든 세미나, 학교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바가 뭡니까? 결과적으로 부흥, 잘됨, 성장, 복받는 것, 많이 모이는 것, 그래서 힘과 세력을 만들어내는 것. 기독교가 세력과 힘을 만들어내서 어, 북한 땅을 통일해서 전 세계에 걸쳐서 기독교 국가가 되자. 말은 좋지만 결국 뭔지 아세요? 힘이에요. 힘과 권력. 사마리아 성을 세운 것처럼 그렇게 힘과 권력을 만들어서 세운 거예요. 바벨탑을 쌓은 게 왜 바벨탑을 쌓은지 아세요? 그 바벨탑이 자기 자신의 뭐 교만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도달하자. 하나님께 도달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신에게 도달하는 게 아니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힘과 우리 다 함께 모여서 힘과 권력과 부흥과 잘됨과 성장과 복됨을 가지고 전 세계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자, 바꾸자. 거기에 하나님 뭐라고요? 바벨탑 없앴어요. 기독교는 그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대신하는 종교예요. 하나님 부흥하고 있는 초대교회 예루살렘을 사울을 통해서 흩으셨어요. 로마 박해의 열, 재앙을 통해서 더 많은 것으로 흩으셨어요. 나누셨어요. 찢으셨어요. 기독교가 국교가 되어서 부흥하자마자 기독교는 썩기 시작했어요. 무려 이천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복을 받자마자 부패하고 타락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신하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세련된 일만 찾기 시작했어요. 무슨 세미나, 무슨 학교, 아세라 목상 학교, 바알신전 치유 세미나 이런 거 만들어서요. 하나님께서 먼저 선택받은 우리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뭘, 뭘 보여주고 있어요? 모여서 국가가 시키지도 않은 일을 거부한 채 모여서 밥 먹고 코로나 퍼뜨리고, 이게 교회입니까? 왜요? 그렇게 해서라도 모여서 헌금 나오고 부흥하고 그게 하나님 뜻이라고 착각하고 바알을 아세라상을 오늘도 세우고 있잖아요. 바알과 아세라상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세요? 아니, 가장 큰 특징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상은 결국 뭔지 아세요? 풍요의 신이에요. 부흥의 신이에요. 타산의 신이에요. 잘됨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 시대에도 바알과 아세라상을 그 성전에 드렸잖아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왕들이 산당과 성전 안에 바, 바알과 아세라상을 드렸잖아요. 왜? 하나님 믿을 거야. 믿긴 믿는데 어떻게 믿어요? 부흥하고 잘 되는 거로 믿을 거야. 이스라엘에게 죄를 짓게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린 점검해 봐야 합니다. 깨끗함, 도덕, 윤리를 잘 지켜내서 결국 복, 복받고 부흥하고 잘되고 자식들 잘되고 돈 많아지고 우리 신앙이 이렇게 된다면 사실은 기독교라는 테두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령이라는 테두리를 놓고 사실은 우리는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교회는 지금 이스라엘 왕들이 다스리고 있어요. 이 땅의 교회의 목사들이요. 앞으로 점점 더 악한 왕들이 등장할 거예요. 등장할 거예요. 오므리 왕에서 아합 왕처럼. 더 좋은 설교와 세련된 어떤 것들을 들고 와서 이스라엘에게, 우리에게 죄를 짓기, 짓는 일들을 하게 만들 거라고요. 멋진 설교, 내면을 가꾸는 강, 그 가꾸는 설교, 치유를 위한 설교, 도덕과 윤리를 통해서 복받는 설교, 이렇게 이렇게 바른 마음을 쓰고 이렇게 올바른 마음을 쓰면 복받는다. 잘 된다로. 그래서 옳음을 강조하는 설교가 넘쳐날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옳고 저렇게 해야지 옳, 옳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을 믿어서 억울하고 하나님을 믿어서 밉살맞은 사람들이 득실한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살아나가는 삶, 손해보는 삶, 대신하는 삶, 그 삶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삶이라는 걸 모른 채 이 땅에, 이 땅에 특히 대한민국 기독교의 한국교회, 이스라엘 한국교회의 왕들, 여기서 말하는 왕들이 정치의 왕들이 아니, 아니라 교회를 다스리는 그 왕들이 아세라상과 바알상을 교회 안에 가지고 들어와 이스라엘 사람들마저, 기독교인들마저 죄를 짓게 짓고 있는, 점점 더 점점 더 심하게. 그래서 사십 년을 목회했네, 오십 년을 목회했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평탄케 이렇게 목회 길을 잘 열어주셨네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아합왕도 이십이 년 했어요. 그렇게, 그렇게 기독교를 바라보지 말아야 된다고요. 하나님 믿어서 어떤 우리가 삶을 사는 건지, 대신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건지, 하나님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 대신에 성령님 대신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으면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사는 삶으로 살아갈 것인지를 반성하고 생각해보고 우리 마음 가운데서 바알과 아세라상을 쫓아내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저 여러분들이 진짜 기독교를 믿는 삶이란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바알, 바알은요, 아세라는 멀리 떨어져 있는 통일교와 여호와 증인과 하나님의 성전과 신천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교회 안에 부흥과 잘됨과 바알 학교, 아세라 치유 세미나를 통해서 백성들을 악으로 만, 이끌고 만들어가고 있는 이 땅의 교회와 우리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메시지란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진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는지, 어떤 대신한 삶을 살아야 될지를 우리가 깊이 깊이 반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 교통 내재하심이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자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